자, 안녕하세요. 춘란마켓입니다. 오늘은 네 가지 좋은 종자목 가져왔고요. 또 모두 괜찮은 개체들이니 한번 보셔서 마음에 드시는 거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영상으로 넘어가 보죠. 자, 일 번은 호피반. 까랑까랑한 변에 호피가 잘 들어있는 후육의 개체입니다. 소멸이 안되는 개체에 한번 탄력을 받으면 무늬 발전이 크게 되어 아주 멋진 품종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뿌리 상태도 양호하고요. 요 일 번은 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자, 이 번은 입변의 삼 반. 이볍으로 강인한 엽성에 반성이 들어있고요. 환엽변에 삼 반은 얕게 들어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뿌리 아주 건강하고 요 이 번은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자, 삼 번은 환엽의 감중투, 널찍한 환엽변에 상당히 까랑까랑합니다. 무늬도 색대비가 명확하게 나올 정도로 찐청의 연녹색이 잘 나와 있고요. 거치가 상당히 날카로운 느낌을 줍니다. 뿌리 역시나 건강하고요. 요 삼 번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자, 사 번은 산채 출발 산반. 예, 현재 꽃 일경 하나 있고요. 또 산채 출발에 꽃은 첫 꽃대라 또 뭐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예, 총 다섯 촉의 찐청 환엽변에 육질도 상당히 좋고 또 산반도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요 사 번은 십삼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On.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자, 오늘 월요일 아픈 곳 없이 힘차게 보내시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s cut is fresh.